평양 심장부가 지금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최근 북한 최고의 엘리트라 불리는 참모부 중장이 종적을 감췄다는 소식에 김정은 집무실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북한 당국이 전 국경에 비상령을 내리며 혈안이 되어 그를 쫓는 이유, 그건 그가 단순히 몸만 빠져나온 게 아니라 북한의 명줄을 쥔 1호 극비 문서를 통째로 들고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천신만고 끝에 한국 땅을 밟은 그가 국정원 안가에서 털어놓은 첫마디에 조사하던 요원들은 필기하던 펜을 멈추고 서로의 얼굴만 바라봤다고 합니다. 조사실에 흐르던 정적을 깨고 그가 나지막이 입을 열었습니다. 이게 만약 뉴스에 나가는 날엔 대한민국의 전쟁 납니다. 그 한마디에 베테랑 요원들의 손이 얼어붙었습니다. 언론사에서도 검열 때문에 차마 터뜨리지 못한 평양 고위층의 소름 끼치는 음모와 그가 목숨 걸고 가져온 문서의 정체. 오늘 두만강 너머의 진실에서 그 금기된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극비 문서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 평양 최고의 권력을 누리던 박성철 동지의 고백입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탈북민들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북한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평양의 고위 간부였던 박성철 동지가 새벽 2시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의 집에는 불에 타다 남은 당증과 훈장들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남부러울 것 없던 그가 왜 모든 것을 버리고 목숨을 건 탈출을 감행했을까요? 지금부터 평양의 심장부에서 벌어진 그 긴박했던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모든 비극의 시작은 평양 중구역 아파트의 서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평양에서 대외무역을 총괄하던 참모부 소속 중장이었습니다. 여러분, 평양에서 중앙당 대외무역 간부로 산다는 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남들은 쌀 한 톨이 없어서 옥수수 껍질을 씹을 때 저희 집 식탁에는 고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 부귀영화가 당에 대한 충성의 대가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날은 유난히도 바람이 차가운 11시였습니다. 해외 파견 노동자들의 임금 송금 내역을 정리하라는 특별 지시를 받고 비밀 서류들을 검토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서류 뭉치 깊숙한 곳에서 붉은색 직인이 찍힌 외화벌이 실태 보고서가 툭 떨어졌습니다. 무심코 펼쳐든 그 종이에는 제가 믿어왔던 공화국의 참혹한 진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인민들이 러시아의 벌목장에서, 중동의 뜨거운 사막에서 손가락이 잘려나가며 벌어들인 피 같은 달러들이 어디로 가는지, 그 돈들이 인민의 쌀이 아니라 고위층의 사치품과 무기 개발에 쓰이고 있었습니다. 손끝이 파들파들 떨리더군요. 아, 나는 그동안 인민의 피를 빨아먹는 기생충이었구나. 6.25 전쟁 이후 우리 조상이 지키려 했던 나라가 이런 추악한 괴물이었다는 사실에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아파트 복도에서 군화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철커덕, 철커덕. 보위부 놈들이었습니다. 박성철 동지, 안에 있는 거 다 압니다. 문 여십시오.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았습니다. 이 서류가 들키는 날엔 저뿐만 아니라 제 아내, 그리고 이제 막 대학에 들어간 딸까지 모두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갈 게 뻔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품속에 쑤셔넣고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죽든지 아니면 이 지옥을 벗어나든지. 창밖으로 보이는 대동강의 어둠을 바라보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내 딸에게만큼은 이런 가짜 세상을 물려주지 않겠다. 보위부 놈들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온몸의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겨우 정신을 차리고 서류를 숨긴 뒤 문을 열었지요. 다행히 그날은 정기 검열이라며 집안을 훑고 지나갔지만 그놈들의 눈빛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마치 사냥감을 노리는 늑대 같았습니다. 놈들이 나가고 난 뒤 거울 속에 비친 제 얼굴을 보았습니다. 평양 중심가에서 최고급 양복을 입고 거드름을 피우던 내 모습이 그렇게 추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네 부모님 세대가 6.25 전쟁 끝나고 맨손으로 이 나라를 세울 때 이런 꼴을 보려고 피땀을 흘리셨겠습니까? 그날 이후 저는 장마당을 나가보았습니다. 간부 전용 상점만 다니던 제가 처음 본 진짜 북한의 민낯은 참혹했습니다. 우리네 어머니 같은 분들이 옥수수 몇 대박을 놓고 단속반 눈치를 보며 벌벌 떨고 있더군요. 쌀값이 10배, 20배로 뛰어도 당에서는 수령님만 믿으라는 소리만 되풀이했습니다. 이건 나라가 아니다. 이건 거대한 감옥이다. 제가 관리하던 그 외화벌이 자금들이 이 불쌍한 이웃들의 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평양 고위층의 외제차와 술잔으로 변하는 걸 떠올리니 구역질이 났습니다. IMF 시절 온 국민이 금을 모아 나라를 살렸다는 이야기를 나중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놈들은 인민의 금을 뺏어서 제 주머니만 채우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더 이상 이 가짜 연극의 주인공으로 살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결심은 섰지만 하루하루가 가시방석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와 형제처럼 지내던 무역국 김 동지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나중에 들려온 소식은 가슴을 후벼팠습니다. 그 집 식구들 전부 함경도 탄광으로 압송됐다는 겁니다. 죄명은 불온 유인물 소지. 그 소식을 듣고 집에 오니 제 딸아이가 학교에서 배운 노래를 부르고 있더군요. 세상에 부러움 없어라. 그 천진난만한 목소리를 듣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내 자식은 평생 이 거짓말을 노래하며 살아야 하나? 만약 내가 들키면 저 예쁜 내 딸도 김동진의 가족처럼 지하 갱도에서 평생 햇빛도 못 보고 살아야 하나? 그때부터 보위부의 감시는 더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아파트 앞에는 낯선 검은 차가 밤낮으로 서 있었고 사무실 전화기에서는 이상한 잡음이 들렸습니다. 심지어 아내까지도 여보, 요즘 당신 행동이 이상해요. 조심하세요 라며 겁에 질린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더군요. 평양의 겨울은 유난히 춥습니다. 연탄 구할 길 없는 민초들은 냉방에서 떨고 있는데 중앙당 아파트는 중앙난방으로 후끈거렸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얼음장보다 더 차가웠습니다. 겉으로는 충성 분자인 척 박수를 치고 찬양을 했지만 속으로는 매일 밤 보따리를 싸고 풀기를 반복했습니다. 지금인가 아니면 내일인가 매 순간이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죄수 같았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보름달도 없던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낮에 믿을 만한 선을 통해 내일 새벽에 보위부에서 당신을 정식 체포하러 갈 것이라는 은밀한 전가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정말 끝이었습니다. 새벽 2시, 저는 자고 있던 아내와 딸을 깨웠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말고 지금 당장 따라 나서야 한다고 말했죠. 아내는 제 눈빛을 보더니 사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제 딸아이는 달랐습니다. 아버지, 저 다 알고 있었어요. 가요. 그 기특한 말 한마디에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저희는 평소 간부용으로 쓰던 여행 가방 하나에 꼭 필요한 것들만 챙겼습니다. 그리고 서재 책상 위에 제가 평생을 바쳐 모은 훈장들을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이건 더 이상 명예가 아니라 수치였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집을 나서기 전 거실에 걸린 사진들을 보며 마음속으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부모님, 불효자를 용서하십시오. 하지만 저는 살아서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 아파트 계단을 내려오는데 심장 소리가 온 복도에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경비실을 지나 주차해둔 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평양 시내를 빠져나가는 검문소마다 제 간부 신분증을 내밀며 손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검문소 군관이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볼 때마다 제 명줄이 줄어드는 기분이었습니다. 평양을 뒤로하고 어두운 도로를 달릴 때 저 멀리 대동강 줄기가 보였습니다. 그 강물을 보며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이 어둠의 땅에 발을 들이지 않겠노라고. 평양에서 국경까지 오는 길은 그야말로 지옥의 연속이었습니다. 간부용 차를 타고 있었지만 곳곳마다 세워진 검문소는 마치 저승사자의 문턱 같았지요. 드디어 두만강 근처에 도착했을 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참혹했습니다. 강 건너 중국 땅은 불빛이 휘황찬란한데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은 칠흑 같은 어둠뿐이었습니다. 여보, 저 강만 넘으면 되는 건가요? 아내의 떨리는 목소리에 저는 대답 대신 아내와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러분, 그 차가운 강물 속에 발을 담글 때의 기분을 아십니까? 한겨울 두만강 얼음물은 칼날처럼 살을 파고듭니다. 6.25 전쟁 때 한강 다리를 건너던 피난민들의 심정이 바로 이랬겠구나 싶더군요. 강 중간쯤 갔을까요? 갑자기 뒤편에서 서치라이트 불빛이 번쩍하며 날카로운 호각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기 서지 않으면 쏜다. 국경 경비대 놈들이었습니다. 탕, 탕, 총소리가 밤 공기를 가를 때마다 제 심장은 멎는 것 같았습니다. 물속에서 자빠지고 무릎이 깨지는 줄도 모르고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구두는 이미 강물에 휩쓸려 나갔고 맨발로 날카로운 얼음 조각을 밟으며 강을 건넜습니다. 마침내 중국 쪽 강둑에 올라와 진흙탕에 몸을 던졌을 때 우리 세 식구는 서로를 껴안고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살았다는 안도감보다 이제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고향을 등졌다는 사실이 가슴을 후벼팠습니다. 중국 땅만 밟으면 모든 게 끝날 줄 알았는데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신분증 하나 없는 우리 가족은 그저 쫓기는 짐승 신세였습니다. 공안의 단속을 피해 산속 낡은 창고에 숨어 지내는데 옥수수 한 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더군요. 평양에서 거드름 피우던 고위 간부가 남의 집 마당에서 감자 껍질을 주워 먹는 처지가 된 겁니다. 그러던 중 우리를 가엽게 여긴 한 조선족 할머님을 만났습니다. 그분도 옛날에 고향을 떠나 고생을 많이 하셨다며 우리를 몰래 관간에 숨겨주시고 따뜻한 쌀밥에 된장찌개를 차려주셨습니다. 같은 핏줄인데 어떻게 모른 척하겠소. 얼른 먹고 기운 차리라오. 그 투박한 사투리가 얼마나 정겹던지 눈물 섞인 밥을 먹으며 생각했습니다. 우리 민족의 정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할머님은 한국 선교사님들과 연결해 주셨고 덕분에 저희는 공안의 눈을 피해 남쪽으로, 더 남쪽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몇 날 며칠을 이동하면서도 중국말 한마디 못하니 벙어리 흉내를 내야 했습니다. 공안이 차에 올라탈 때마다 제 딸아이는 제 품에 얼굴을 묻고 사르르 떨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아버지의 마음은 갈갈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중국을 지나 동남아시아로 넘어가는 길은 그야말로 죽음의 행군이었습니다. 이름 모를 독충이 들끓는 밀림을 지나고 깎아지른 절벽을 기어오르며 저희는 수차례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습니다. 어느 날은 숲속에서 길을 잃고 꼬박 사흘을 굶었습니다. 딸아이는 기운이 없어 쓰러졌고 아내는 발이 퉁퉁 부어 걷지도 못했지요. 저는 그때 제가 평양에서 누렸던 그 화려한 생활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 비싼 양주와 수입 고기들이 다 무슨 소용입니까? 지금 당장 내 자식 입에 넣어줄 깨끗한 물 한 모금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을요. 아버지, 저 포기하지 않아요. 꼭 한국 가서 공부하고 싶어요. 쓰러져 가면서도 제 손을 꼭 잡는 딸아이를 보며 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렇게 천신만고 끝에 태국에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 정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펄럭이는 태극기를 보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60년 평생을 장군님만 외치며 살았던 제가 태극기를 보고 눈물을 흘릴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영사관 직원분이 나오셔서 이제 괜찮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한마디에 지난 세월의 응어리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마침내 도착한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발을 내디뎠을 때 가장 먼저 저를 놀라게 한 건 눈부시게 밝은 밤거리였습니다. 평양은 밤이면 암흑천지인데 이곳은 대낮처럼 환하더군요. 마트에 갔을 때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쌀과 고기, 그리고 수만 가지 물건을 보며 저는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이 많은 풍요를 누리며 살고 있었구나. 우리 인민들은 그저 굶주림이 숙명인 줄 알았는데, 물론 정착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말투도 다르고 문화도 달라서 처음엔 편의점 계산대 앞에 서는 것도 겁이 났지요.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따뜻했습니다. 제가 탈북민이라는 걸 알고 손을 잡아주던 이웃들, 그리고 고생했다며 덤을 얹어주던 시장 상인들을 보며 저는 진짜 자유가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지금 저는 작은 경비 일을 하며 소박하게 살고 있습니다. 평양에서의 권력은 사라졌지만 저는 지금이 훨씬 행복합니다. 밤마다 가족과 둘러앉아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내일 일어날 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 평범한 일상이 제게는 기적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두만강 너머에도 언젠가는 이 자유의 빛이 비칠 날이 올 것이라고요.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